고양이는 왜 상자만 보면 들어갈까? 고양이를 키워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비싼 장난감보다 택배 상자 하나면 하루 종일 신나 있는 고양이. 크든 작든 얇든 두껍든 상자만 보이면 몸을 꾸깃꾸깃 구겨 넣어서라도 꼭 들어갑니다. 도대체 왜 고양이는 상자를 사랑하는 걸까요? 안녕하세요. 세계 궁금증 사전입니다. 오늘의 궁금증, 왜 고양이는 박스만 보면 들어가는 걸까? 편 시작하겠습니다. 일부 본능적으로 숨을 수 있는 곳을 찾는다. 고양이는 원래 사냥도 하고 사냥도 당하는 동물이에요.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보이지 않는 곳에 숨기가 매우 중요했죠. 상자는 고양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여기 안전하다. 아무도 너 못 본다. 상자는 사방이 둘러싸여 있고 한 방향만 신경 쓰면 되기 때문에 고양이에게는 최고의 안전지대입니다. 2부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은신처 효과. 네덜란드 대학 연구에서 보호소의 고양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. 한 그룹에는 상자를 넣어주고 다른 그룹에는 아무것도 넣어주지 않았죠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상자가 있는 고양이들은 스트레스가 빠르게 감소했고 사람에게 먼저 다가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 즉 상자는 고양이에게 심리적 안정제 역할을 합니다. 3부 따뜻해서 훨씬 편하다. 고양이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온도는 사람보다 높은 약 3036도예요. 상자 공간은 작고 밀폐되어 있어서 고양이 체온이 빠져나가지 않고 따뜻함이 오래 유지됩니다. 그래서 고양이는 상자에 들어가 스스로를 포근하게 가둬서 따뜻함을 유지합니다. 4부 공격하기도 도망치기도 좋은 위치. 고양이는 숨으면서도 상황을 관찰할 수 있는 곳을 좋아해요. 상자 속에서는 밖을 감시할 수 있고 필요하면 재빠르게 뛰어나갈 수도 있죠. 즉 상자는 고양이에게 집, 아지트, 전략 요새를 전부 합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가 상자를 좋아하는 건 귀여워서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가장 안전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. 고양이가 상자를 좋아하는 건 그냥 귀여운 행동이 아니라 스스로를 편안하게 지키는 본능이었습니다. 우리도 때때로 마음이 쉴 수 있는 작은 상자가 필요할지 모릅니다. 오늘의 세계 궁금증 재미있게 보셨나요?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이야기를 들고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